제가 오늘 스턴트 장소 여러분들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일단은 오토바이가 좀 좋은 게 있어야겠지? 야, 오토바이는 좋은 거 하나 사, 사야지. 아, 야, 또 목이 맛이 가는 것 같아. 아, 큰일 났네. 어? 목이 맛이 가고 있어. 이거 사자. 페가시 파티. <laughs> 아이, 뭐, 이 정도 가지고 애들아. 아, 얼마 안, 하, 안 하잖아. 어? 이 정도는 얼마 안 하잖아요. 이십일억 있는데 뭐. 뭐, 어때? 어? 이거는 뭐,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요. 일단 저기까지 가는 거. 저기까지 가는 것만 가자. 허허. 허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소박해. 어. 아주 소박해. 소박해, 소박해. 음. 야, 일단은 내 차고 가자. 아, 이거는 여러분들 내가 왜 이걸로 스턴트를 안 하는 줄 알아요? 아, 잠깐만. <laughs> 이게 존나 후져. 어? 갈 곳도 못 간단 말이야. 알겠어? 야, 니들보다 지티에이 많이 했어. 어? 존나 간섭하려 들지 마. 어? 쓰레기 새끼들아. <clears throat> 자, 링크 여러분들 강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링크 꺼져주시고요. 자, 꺼지세요. 가다가 죽다니, 애들아. 그 옛날 거야. 이제는, 야, 지티에이 얼마나 많이 했는데 가다가 죽겠니? 어? 딱, 간주 나겠다. 이렇게 영상 하나 딱 보여주면서, 딱. 그치? 어? 좋지 않니, 얘들아? 자, 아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가자, 가자. 가기 전에 안 죽는다니까. 자, 운전 실력이 얼마나 늘었는데. 여기! 어! 야, 씨발. 야, 황천길 갈 뻔했다, 야. 어. <laughs> 어떻게 질 뻔했네. 얘들아, 무적은, 어? 저거 딱 튜닝한 다음에 걸어도 늦지 않아. 어, 늦지 않아, 늦지 않아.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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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늦지 않아, 늦지 않아. 음. 여러분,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어. 내가 요새 게임을 안 했더니 감각이 많이 죽었다. 어? 게임 감각이 좀 많이 죽은 것 같아. 아. 옛날처럼 지티에이 못할, 아! 옛날처럼 이제 지티에이 못할, 못할 것 같아. 어? 이제 막 욕도 안 하고 되게 차분하게 해야 될 것 같아, 이제 지티에이를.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그런 게 더 낫겠죠? 어? 유명하신 분들 보면 욕도 안 한단 말이야. 나도 그분들처럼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laughs> 나도 그분들 따라가야지, 얘들아. 어? 어.
방장 하나 더 추가해야겠다, 이렇게. 좋았어요. 자, 내 차가 왔나? 아이고, 아이고, 여기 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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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네. 어, 여기 왔네. 좋아. 음. 왔죠? 크, 잘 봐. 그냥 튜닝하러 갈 테니까. 야, 사고 난다고 하지 마. 네, 있습니다. 어, 좋아. 이, 야, 아까, 아까 속도가 틀리잖아요, 속도가. 얼마나 좋아. 속도가 틀리잖아. 그리고 얘는 여러분들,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그거 있다고. 바로 이, 허, 허, 어, 요런 거, 요, 요런 거, 요, 요런 거. 요런 능력치 있단 말이야. 어, 알겠네, 얘들아? 스킬 있잖아, 스킬. 크, 좋아, 좋아, 좋아. 응? 일단 스턴트 장소를 찾아야 되는데? 어디로 가지? 스턴트 장소? 일단 튜닝부터 하고. 근데 이게 또 개빡치는 게 뭐냐, 뭐냐면, 이거 오토바이가 터져버리면 내가 어떻게 손 쓸 방법이 없어. 어. 아, 공항 말고, 공항 말고, 딴 데. 크, 제대로 왔죠, 여러분들? 어? 잠깐만. 이 소박한 영혼들에게 내 깨달음을 주겠어요. 저리 가, 이 자식아, 저리 가. 그지들이 어디서. 어디서 그지 새끼들이. 어? 소박해. 아주 소박해. 어.
What miracle did you want me to perform?
가자. 음. 아, 아. 좋았어. 근데 진짜 이거는 진짜 내구도가 진짜 중요한 거야. 경적 이런 거 필요 없어. 어? 내구도가 제일 중요하다고. 아, 잘해야 되는데, 이런 거. 도색. 도색은 우리의 한국의 그런 걸 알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태극 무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태극 무늬. 좋다. 여기서 태극 무늬로 블루. 아, 요거지, 요거지. 야, 좋다. 태극 무늬는 어딜 가서도 간지가 납니다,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이건 뭐 그냥 아무거나 해도 될 것 같아. 그치, 얘들? 좋지? 좋아, 이거. 어? 개 좋아.
색상. 색상은, 어, 야, 민트 색깔 이쁘다. 오케이. 민트 색깔 이쁘다. 아, 내 거, 예, 내 거 외국인도 봅니다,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예? 외국인도 보는 방송이에요, 제 방송. 자, 우리 태극기 갑니다, 여러분, 태극기. 좋아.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간지난다, 간지난다. 허. 에헤이, 이것도 오토바이라고, 새끼가, 이거. 이것도 오토바이라고! 안 되지. 이런 걸로, 얘들아. 어? 안 그래. 아이, 그만 뿌려, 이 미친 새끼야. 아이, 그만 뿌려, 이씨. <laughs> 아, 그만, 그만 뿌려, 그만 뿌려. 됐다. 자, 일단은, 아, 몸풀기로 여러분들, 공항 가서 시원하게 한번 놀고, 다른 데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자, 죽으면 안 되니까, 치트. 자, 무적 치트 한번 쓸게요. 무적. 좋아. 공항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어? 공항 어렵지 않은, 않은 거야. 야, 날씨 죽인다. 크, 아, 좋아요. 여기에서 드리프트 한번 걸어주고, 한 번 더 드리프트. 아니, 니가 왜, 뭐야, 얘, 얘 무기가 없네? 왜 여기서, 여기 왜 신호등이 없는데, 개새끼야. 어? 아, 나 이씨. 아니, 신호등도 없는데 왜 여기 있어. 개빡치게. 아, 좋아요, 좋아요. 그렇지. 가자. 가다가 또 여러분 스턴트 할 수 있어요. 조심하세요. 스턴트는 어디서나, 언제 어디서나 가능합니다. 잘 보십시오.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게 스턴트지. <laughs> 이게 봐봐. 어? 어디서나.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디서나. 운빨이라니, 애들아. 운빨은 요런 데서 쓰는 게 아니야. 아, 보여줘야겠구만. 예, 여, 여러분들 여기서 스턴트 하나 보여드릴게. 아, 나. 자, 스턴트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다려봐. 자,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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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태극기. 아니, 태, 아! 아니, 내 거 좀 내비둬. 어? 내비둬, 내가 뭘 잘못했어. 이 주변에 그 스턴트한 장소가 있거든.
여기 한 바퀴 돌아야 되나? 여기가 맞았을 거야, 내가, 내가 알기론. 어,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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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여기 맞아, 여기 맞아. 또 내가 누구겠습니까? 스턴트의 달인 아니겠습니까? <laughs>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턴트란 어떤 것이다. 잘 보세요. 아유, 이씨. 간다. 일단 한번 넘어가야 돼. 기다려봐. 간다. 후. 갑니다. 아야, 이거 아니야. 가면서, 가면서, 이, 간지나게, 차찌까지 완벽하게 살아있게. 어때요? 어? 아, 나이스. 이 정도는 얘들아. 이 정도는 껌이지. 이렇게 돌면서 안 되네? <laughs> 미안, 아, 미안해. 아, 내가 너무 욕심 부렸다. 어? <laughs> 아, 욕심 너무 부렸다. 어, 제가 막아드릴게요. 잠시만요. 제가 막아드리겠습니다. 아, 결전해, 아, 결전해요, 지금. 아, 좋아요. 아, 한 명씩. 자, 비오는 날 처참하게. 아, one shot one kill이에요. 아, one shot one kill. 아, 도망가나요? 따라가야죠. 경찰 따라가야죠. 경찰 따라가야죠. 뭐야, 경찰 죽었냐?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경찰 씨. 아, 가셨네. 아, 아이고, 가셨네, 가셨네. 아, 미안해라. 아이고, 아이고. 흑인이셨는데, 가셨네요, 가셨네요. 아유, 불쌍한 새끼. 어? 잠깐만, 잠깐만. 날씨 좀 바꿀게요. 됐다. 아, 불쌍한 새끼요. 아, 가자, 가자. 야, 봤지? 어? 이 정도 썼네, 줘야지. 가면서 여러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가면서. 가면서 또 보여드릴게요. 뭐, 이 정도는 뭐, 이 정도는, 아, 봤습니까, 여러분들? 누가 여기로 올라와? 어? <laughs> 누가, 누가 여기로 올라오냐고. 봐봐, 봐봐. 어? 봐봐, 누가 여기로 올라와. 딱딱딱, 하자. 봤지? 뭘 지금까지 다 뽀록이야. 아니야, 얘들아. 어? 아니라고 믿어줘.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야. 무적 시간 다 된다, 거의. 여기서 내려가면서 여러분들 갑니다. 자. 아! 으! 병신 어디가? <laughs> 어, 좋아요. 스타트! 스타트 샷! 아, 뭐야. 아, 좋았는데. 어? <laughs> 아, 아, 좋았는데. 아, 착지가 그지 같네. 아, 마지막이 좀 문제였구만. 아, 좋았는데. 아씨. 아니, 아니, 여러분들. 이제 시작이야, 여기는. 공항에 왔다는 걸 여러분들. 이제부터 스턴트가 시작된다는 걸 알려집니다. 아니지, 물리적 풀렸으면 살았어, 그래도. 어? 여기, 여기 어디야? 아, 여기로 가면 되는구나. 이 공항 스턴트는 솔직히 이게 지티에이에서 내가 먼저 하지 않았냐? 어? 이, 이 뭐야. 어? 뭐라 그러냐? 지티에이 파이브에서. 그쵸? 갑니다. 걔 간지나게 갑니다, 여러분들. 아이, 뭐, 이 정도는 얘들아, 비켜줘. <laughs> 잠깐만, 미안. <laughs> 아니야, 아, 미안해요. 어, 어. <laughs> 잠깐, 당황했다. 당황했어, 당황했어. 당황했어. 자, 간다. 이 정도는 뭐, 가뿐하게, 당황하지 않고, 허! 이야호! 와, 야, 뭐 이거 해도, 야. 뭐 이렇게 쳐봤냐? 나 가만히 앉았는데. 아, 성공하면 뭐하냐고, 성공하면. 어? 못 가, 이 새끼야, 너는. 아. 아, 씨발. <laughs> 내가, 내가 지는구나. 어? 내가 지는구만. 아니, 아니, 아직 남았어요, 여러분들. 아직 남았어요, 아직 남았어요. 아, 근데 스턴트가 내가 성공을 하는 건데, 이거는 이, 이 게임에서 안 되는 거잖아. 안 그래요? 그렇다는 건, 난 성공한다는 거지. 바로 이렇게 말이야. <laughs> 따! 봤습니까, 여러분들?
아, 뭐 이 정도 스턴트는 해줘야. 어딜 가서 스턴트, 어, 욕 안 먹는다고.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오늘 다 보여줄게, 오늘. 여기서, 간지나게, 앞바퀴 들면서, 대가리 찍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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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laughs> 아, 내꺼, 내꺼, 내꺼. 내꺼, 내꺼, 내꺼. 야, 오토바이, 내꺼 오토바이. 어, 어디갔어? 내 오토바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태극기. 우리 태극기, 우리 태극기. 어. 아우, 우리 태극기, 아유, 미안해라, 미안해라. 태극아, 미안해. 음. 자, 하랑님, 열 개 감사합니다. 야, 솔직히, 야. 여기서 스턴트 할 곳이 없어. 지티에이 포보다. 그래서 여러분들, 산속에서 스턴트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아, 내가 이것까지는 안 하려고 그랬는데, 어? 산속에서 스턴트 해야 될 것 같아. 크, 안 되겠어. 갑니다, 여러분들. 아, 등간지러. 잠깐만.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가능하잖아, 이런 거. 아, 씨. 아, 왜 하필 여기에 이게 있어. 아, 나이스. 어? 아, 좋았는데, 방금 거. 방금 거 좋았다고. 나와. 난 돌진하겠다. 바로 내가, 내가! 내가 장판이다! 어, 돌면서, 어. <laughs> 아, 아, 착지가 안 돼, 착지가. 존나 다 제대로 해도 착지가 안 돼. 너무 유리몸이야, 너무. 어? 너무 유리몸이야. 아, 이거, 이거, 이거. 뭘 일부러 웃기려고 그래. 난 쟤, 걔 진지하게 하고 있구만, 지금. 그러면 스턴트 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완벽하게. 아, 아, 씨발. 아, 어. 걔 고자 같네, 진짜, 어? 어. <laughs> 아니, 야, 솔직히, 난 잘하고 있어. 지티에이 포에서 여러분들 이거 다 성공했어요. 아, 내가 보여줘, 위험을 보여줘, 와리. 자, 와리가리를 탑니다. 와리가리 몇 번 털어주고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그렇지, 그렇지. 털어주면서, 오른쪽. 좋지. 따. 아, 좋아요. 여기서, 그렇지! 간지나게. 아, 씨발. 아, 존나, 나 제대로 했다고. 어? <laughs> 안 돼, 야, 물 먹으면 안 돼. 태그가!
아니, 씨발, 이거, 개 같은 거. 이 개 같은 거. 어? <laughs> 아, 이게 어딨어. 야, 건져내자, 건져내자. 건져내겠습니다, 여러분들. 건져내겠, 건져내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았어. 건져냈어. 자. 왜 타질 못하니? 왜? 왜 타질 못하니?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안 터지나? 이미 터진 건 안 터지는 건가? 보내주자. 우리 태극기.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어차피 터진 거랑 뭐 안 터지네. 어? 야, 내 오토바이 내가 부시겠다는데 어떤 개새끼야. 아, 뒤졌어, 오늘. 오늘 경찰 여러분들 없애겠습니다. 감히 이 새끼가 지금 내가 내 거 내가 없애겠다는데 어떤 새끼가, 어? 어떤 새끼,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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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새끼야. 다 일로와. 아, 뒤질 줄 일로와. 이 새끼가, 어? 이 새끼가 저 하찮은 것들이 날 공격하려 드는구만. 딱 두 발 남았네? 기다려봐. 어, 어, 기다려봐요. 따, 따. 아, 잠깐만, 다시, 다시. <laughs> 아, 기다려봐. 어, 이게 아닌가? 아, 씨발, 안 되겠다. 좋게 끝날라 했, 했구만, 이거, 이씨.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여러분들. 자, 폭죽 터질 준비합니다, 여러분들. 자, 조심하세요. 아이고, 좋아라. 헬기다! 허! 헬기 가져와! 네 헬기는 내 것이야. 안 돼! 개새끼! 어? 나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그랬어? 이 새끼들, 어?
너희들은 내 상대가 안 된다. 일로와. 일로와. 한 대. 두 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세 대. 네 대. 애들이 너무 많다. 좋아. <laughs> 일로와. 일로와. 어, 헬기 없나? 아이씨, 가자, 가자, 가자. 자, 이거, 제, 제가 좀 쓸게요. 예. 좀 쓸게요. 가자. 여러분, 이 정도 추격전은 제가 이길 수 있어요. 하! 내 상대를. 내 상대를 잘못 골랐어! 어, 좋아. 영화, 영화, 어, 영화야. 넘어! 맨날 오토바이로 스턴트 한다는 고정관념은 버려. 가자. <laughs> 잘 봐. 어? 오토바이로 고정, 어, 스턴트 하는 고정관념. 안 좋은 겁니다, 여러분들. 아유, 씨발. 잠깐만. 아유, 씨발. 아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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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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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죄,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역시 스턴트 오토바이로 해야 돼요, 예. 스턴트 여러분들 오토바이로. 근데 여기서 어떻게 벗어나지, 나? 어? <laughs> 나 어떻게 벗어나지? 벗어날 길이 없네? 야, 막막하다, 막막, 어? 쓰레기. 후, 후. 자. 자! 자! 각도가 부족한 건가? 아, 씨발, 안 맞네? 오! <laughs> 봤습니까, 여러분들? 어? 내가 이걸로, 유턴으로 내가 어, 경찰 잡는 사람이야. 가자. 역시 나지. 야, 지금 스턴트 해야 되는데, 이게 이분 개짓거리야, 이게. 어떤 새끼가 경찰 불렀어? 어? 어떤 새끼가 경찰 불렀냐고? <laughs> 나이씨. 안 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여기라면 여러분들, 다수의 적을 상대할 수 있습니다. 자, 보세요. 와라.
어? 야야야. 여기 착륙하게 한 다음에 이거 못 가져가나? 어, 야, 좋은 방법 나왔어. 생각났어. 올라가! 안 되네? 아, 야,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야, 여기 있네. 가자, 가자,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사십 초. 어차피 죽어야 한다면 저 경찰에게 가져가겠어. 후, 후, 가자. 잘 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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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 있는 거지? 아, 헬기가 안 보이네? 아, 이, 아, 아, 여기 아닌가 봐. 들어와. 다 들어와, 자식들아. 들어와. 야, 십 초 남았다, 십 초 남았다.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야, 어, 어떻게 해야 돼? 갑자기 카톡이. 기다려봐. 야! 아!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개 많아. 도망가자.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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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아! 도망가라고! 아! 또! 어. 어. 아, 나. 어? <laughs> 솔직히 이거는, 어? 너무, 너무 안 됐어. 예, 너무 안 됐어. 너무 안 됐어. 음. 여러분들, 우리는 목표가 스턴트입니다, 여러분들. 예? 스턴트의 목적을 이렇게 어지럽히면 안 돼요. 어, 알겠습니까? 이 새끼들. 아유, 이씨. 진짜, 이씨. 승질나게 하네, 진짜, 얼굴. 어? <laughs> 얼굴 진짜 승질나게 하네, 이씨. 진짜, 이씨. 네, 초콜릿 감사합니다. 초콜릿 고마워요. 아, 잠깐만. 그러면은, 야, 하나 더 사자. 자, 하나 더 살게요. 음. 아, 초콜릿 짤짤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그러면은, 야, 좀 다른, 다른 거 있잖아. 어? 다른 거. 페가시 루피앙 좋다고? 알았어, 이거, 이거 사자.
Well, let's see what that looks like then.
자, 초콜릿 감사합니다. 가자. 후, 요새 불멸 이순신 나 많이 보고 있거든? 아, 이 노래 너무 좋더라. 어? 불멸의 이순신 여러분들 많이 보십니까? 내려, 이 새끼야, 내려. 새끼가. 집에 와서 밥이나 해. 밥이나. 밥이나 해. 아, 아줌마, 가다, 아, 가다가 또, 또 교통사고 당할 수도 있어요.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아, 과연?
아, 살아남았네. <laughs> 어, 아, 살아남았네요. 살아남았네. 이런 커플들은 내가 반대하겠네. 이런 커플들은 니들이 사람인가? 니들이 사람인가? 사람이냐고 니들이! 가 들어가, 이 새끼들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 자식들아. 어? 응. 다음 캠방 따위. 그런 거 기대하지 마. 어? 아, 초콜릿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초콜릿 감사해요. 가자. 야, 이런 차도 그래도 은근히 좋다. 소박하게 한번 살아볼까? 소박하게? 소박하게. 어? 용, 용, 뭐야, 그 뭐야. 아유, 나와. 귀농이나 하면서. 음. 어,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추천. 음, 야, 지티에이를 뭐 아무것도 안 해도 사람들이 오, 오긴 오는구나. 한 이백 명은 그래도 고정 시청자네, 내 방송. 그래, 얘들아. 다, 나 사랑해서 오는 거 맞지? 자식들. 어. 새끼들. 가자. <laughs> 어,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고마워요. 어젠가 백팔십이 위까지 갔는데, 내가 일요일에 방송을 안 해서 많이 떨어졌더라고. 어? 일로와. 내 비행기. 나와, 이 새끼. 나와. 나와. 내 거야. 내 거니까 꺼져. <laughs> 자, 가자. <laughs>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역시 여러분들 세상은 말이야. 어? 그거야. 뭐라 그래야 되냐? 세상은 강한 놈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거야. 알겠어요? 아, 그 산이 어디야? 아직 맞구나. 여러분들 갑니다. 이제 제대로. 어? 제대로 갑니다. <laughs> 간다! 어, 뭐야? 이게 아닌데. 잠깐만. 좋아. 자, 튜닝.